최신 엘지그램노트북 14그램 인텔 울트라 5125H는 초경량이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14코어, 4P 플러스 AC 플러스 2LE CPU와 인텔 AI 부스트 기술이 결합되어 빠른 속도와 뛰어난 처리 능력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16GB 위 LPDDR5X 메모리와 1920x1200 해상도의 IPS 패널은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구현하여 인강이나 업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품질이 뛰어나고 사용이 편리하다는 평가와 함께 빠른 속도와 뛰어난 휴대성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볍고 강력한 이 노트북은 언제 어디서나 효율적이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